근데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책이 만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집을 너무 갖고 싶어해요, 어머니가.
아, 근데, 근데
네, 아이가 아니라. <laughs> 아니야, 엄마 나 아가 아닌데?
이렇게 읽게 만들면은, 어, 뭐, 두려울 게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글밥이 있는 책도 꽤 읽는 것 같아요.
이제 총기수 좀 읽어야 된다.
아, 아니죠. <laughs>
<laughs> 읽으면 감사한 거지 뭐 맨날 스마트폰 보고 앉아있는데. 그래요? 아, 좋은 책이 너무 많네요.
지금.
이거 뭐 책만으로도 또 충분히 의사 되겠는데?
자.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국풀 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초등 문해력 학습 가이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기파랑문해원 초중등 무엇이든 물어봐 거기에 이제 출연하셨던 대치의 최지아 쌤과 함께 해볼 겁니다. 인사 한번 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최지아입니다.
네, 지난번에 출연하셨을 때 아주 똑소리 나게 정확하게 이해해 주신다는 그런 그 반응이 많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이번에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국어라든지 문해력을 학습할 때 어떻게 책을 읽어야 되고 또 문해력 공부를 어떻게 시켜야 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신다고 했어요.
네, 추천 도서 목록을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실질적으로 또 아이들을 지금 <laughs> 어, 어린 그 초등학생 아이들을 또 키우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바로 내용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네, 먼저 일, 이 학년 도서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예, 예.
일, 이 학년 시기에는 가장 큰 고민이 읽기 독립이랑 글밥 늘리기일 텐데요.
네.
근데 요때는 읽어주려니 목이 아프고 또 스스로 읽으라고 책을 주면 스스로 읽지는 않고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네. 예. 그렇죠.
네, 이때 그림책에서 동화책으로의 이행을 엄마는 원하는데 아이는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글밥은 그림책 수준과 비슷하면서도 형태는 동화책 형태인 그런 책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네, 네, 일, 이 학년들.
그러니까 일, 이 학년들. 예, 예. 아니면 뭐, 빠른 애들은 칠 세도 가능할 수 있는 거죠.
칠 세에도 많이 읽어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자, 요 책들은 동화책 형식이긴 하지만 글밥이 매우 적어요. 그래서 혼자 읽기 힘들어할 경우에는 엄마랑 같이 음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 네. 어, 엄마랑 같이, 아, 초등학교 저학년은 또 엄마랑 같이 해줘야 되네요.
네.
그렇죠?
네.
어.
특히 일, 이 학년 시기에는 엄마의 노력에 비해서 효과가 큰 시기예요.
어.
아이들 나이가 한 해, 두 해 먹을수록 엄마 말이 안 먹히는 <laughs> 시기가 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학년 때는 엄마의 관심이 아이의 독해력 향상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때는 좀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 어.
많이 읽어주고 책도 골라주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어주고요.
어. 어.
근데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건 책이 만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네.
아, 책이 너무 어려우면은 어린아이들이니까 못 읽죠.
그쵸.
어.
그래서 만만하게 오, 나 책 다 읽었어 라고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책으로 제공을 해주고 지금 보여드리는 사계절 웃는 코끼리 시리즈, 병만이 동만이 그리고 만만이 시리즈, 이런 것들이 다 동화책 형태의 글밥이 아주 적은 도서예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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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런 걸로 오, 나도 형님들 읽는 책 읽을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먼저 불러일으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어. 어.
그리고 전래동화를 제가 굳이 넣었는데 이거는 유치원 때 많이 읽는 전집이에요.
음. 네. 아.
그런데 대치에는 특히 영어 유치원을 졸업하거나 해외에서 체류 후에 귀국한 친구들이 많아요.
음. 그렇지.
이런 친구들이 이제 유치원 시절에 읽어야 할 전래동화나 그림책을 안 읽고 넘어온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최근에 수업을 하다가 굉장히 놀란 게 심청전이랑 토끼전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고전 소설을 꼭 읽지 않았더라도 이제 어린 시절에 전래동화를 읽었다면 요 정도는 알 텐데 싶은 것들을 모르더라고요.
아. 네. 예. 어.
그래서
아, 심청 토끼전 헷갈릴 게 있나?
물이 나와서 비슷하지 않나요? 이런 얘기를 하길래 제가 진짜 놀랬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전래동화를 정말 아이들이 읽는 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유치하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 흐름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하.
네. 그리고 이게 고학년 시기에 이따가 추천드릴 고전소설이랑도 연결이 되거든요.
예. 음. 연결되죠.
네.
예.
그리고 또 삼, 사 학년 시기에 역사를 배우잖아요.
예, 예.
그 역사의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고전 문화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렇죠. 또 이런 걸 보면 또 역사가 생생하게 이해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전래동화는 반드시 읽고 왔으면 좋겠다.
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은 이 학년들 또는 앞단계 도서를 다 읽은 친구들에게 이제 네, 글밥을 좀 늘릴 수 있는 책이에요.
이 학년들. 그렇지, 그렇지. 일 학년일 수도 있고. 음.
그래서 흥미 위주의 도서지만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읽어나가는 책이거든요.
음. 오.
세 가지 시리즈 모두 최근에 나오기 시작한 도서고요.
네.
아직도 다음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을 정도로 지금 인기 도서입니다.
아.
그리고 이 세 가지 시리즈 중에 똥뽑기 할멈 같은 경우는 글밥이 좀 더 많아요.
예. 네. 어.
자, 이런 경우는 아이가 겁을 내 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네.
그런 경우에는 오디오북을 찾아서 차를 타고 이동할 때 먼저 이야기를 들려주면 흠뻑 빠져들거든요.
어. 네네. 들려주고, 어.
그리고 나서 책을 들이밀면 오, 너 이거 이야기 들어봤던 거야 하면서 줬을 때 반응이 조금 누그러들 수 있습니다.
어. 아. 어. 어. 그러니까 오디오북을 먼저 들려주고 차에서 그다음에 <laughs> 차에서도 쉴 수가 없고 <laughs> 쉴 수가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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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오디오북까지 차에서 들어야 돼. 아, 좋아요.
그쵸. 네.
그래, 이렇게 초일, 이 때 요런 책으로 흥미를 붙여줘야 되는데 책을.
<laughs> 네네.
우리 어머니는 <laughs> 고전 문학 전집 이런 거 막 <laughs> 초등학교 저학년 때 나보고 읽으라 그랬으니 읽겠어요? 네.
읽어야죠.
네.
<laughs> 네.
<laughs> 네.
다음은 삼, 사 학년입니다.
네.
이제 엄마 마음가짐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해요.
아, 달라진다.
<laughs> 네.
이제 삼 학년이다. 드디어 뭐 이런 거?
네, 이제 삼 학년이다. 이제 놀이터 안 따라가도 된다.
어. 아, 알아서 노는 시기다.
알아서 논다. 네. 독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
읽기 독립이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와, 이제 글밥이 있는 책도 꽤 읽는 것 같고.
아. 이제 총비서 좀 읽어야 된다.
아, 아니죠.
<laughs> 아, 어쨌든.
<laughs> 너무, 너무 멀리 가셨네요.
<laughs> 아, 어쨌든 이제 웬만한 책 좀 읽어줘야 된다.
네. 네. 그쵸.
어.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손을 떼고 싶어져요.
네. 아, 손 떼고 싶어져.
아, 좀 알아서 읽어라.
어.
자, 이제 잠자리 독서도 이제 좀 나도 졸업하고 싶다.
알아서 읽어라. 어. 그렇지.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근데 아직 졸업하시면 안 됩니다.
어.
<laughs> 네.
아, 어.
아직은 엄마의 힘이 닿을 때 한 권이라도 더 읽혀야 됩니다.
음. 야, 내가 지금까지 말이야, 어, 거의 구 년을 할 만큼 했는데 이제 졸업할 때도 되지 않았니?
<laughs> 네. 네.
라고 생각하지만 아직은 아니에요.
이제 어쩔 수 없이 밀려날 때까지 끝까지 붙어 있어야 합니다.
아, 밀려날 때까지 엄마 저리가 할 때까지.
<laughs> 네, 엄마 저리가 할 때까지.
아이고야.
그래서 이때는 비문학이나 역사, 세계 명작 등 이제 우리가 읽히고 싶어하는 책들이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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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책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징검다리 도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 징검다리 도서.
네, 일단은 문학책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오. 예, 예.
자, 좋은 책 어린이 저학년 문고인데요.
네.
이 책은 사실 입학 준비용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세요.
어. 아, 입학 준비용으로도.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초등학교 입학 시기에 이 책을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봅니다.
네. 어. 많지 않다.
네. 책을 만만하게 보고 읽을 수 있는 아이는 이 학년 후반 또는 삼 학년 초반쯤 돼야지 이 책이 만만해지거든요.
이 학년 후반. 어. 어허.
그래서 일 학년 때 이 책을 힘들게 읽기보다는 책 읽는 행위 자체가 즐거워야 하니까요, 아직은.
어. 그렇지.
그래서 이걸 조금 늦게 줘서 이 학년 후반이나 삼 학년 말쯤에 만만하게 어, 이쯤은 내가 쉽게 읽을 수 있지 하면서 즐겁게 읽을 수 있게 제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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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자, 그리고 이제 단행본을 슬슬 읽기 시작해야 하는데 네, 근데 이 사이에 갭이 좀 커요.
단행본 들어가야 돼요. 어.
그래서 이 사이에 갭을 채울 수 있는 다른 영역의 도서를 소개해드립니다.
저학년 문고 다음에 단행본 가기 전에.
네, 네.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인데요.
네.
은하수 세계 명작이에요.
어, 은하세계 명작.
네, 이거는 어머님들이 가장 원하는 종착지는 비룡소 클래식이나 네버랜드 클래식 이런 전집 세트죠.
아. 어. 어. 전지.
완역본, 두께가 막 이만한 거.
아. 아.
<laughs> 이걸 읽히고 싶지만 아직 그럴 수준이 아니에요.
아니지.
네, 완역본을 읽혀야 되냐, 이렇게 줄여놓은 축약본을 읽혀도 되느냐에 대한 논란도 굉장히 많아요.
네. 어허.
근데 저는 축약본을 읽고 줄거리를 먼저 이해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어.
그걸 줄거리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시대 상황에 대해서도 조금은 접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죠.
다양하게 접하면서 점차 수준을 늘려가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보고, 은하수 세계명작은 표지에서도 보이다시피 굉장히 만화스러워요.
어, 만화스럽다. 어.
네, 그래서 아이들이 만화인 줄 속아요.
어, 어.
표지만 보고. 하지만 만화가 아닙니다. <laughs> 자, 표지를 딱 펼치면 네, 내용은 글이에요.
배신감. <laughs> 네.
글책입니다. 네, 그래서 글책을 읽으면서 엄마, 나 안내 일기 읽었어.
어.
어, 그렇게 어려운 책을 네가 벌써 읽었어?
어. 어.
이런 반응을 해주는 거죠.
아, 엄청 어려운 책인데.
네.
뭐 이런 식이야.
네, 그걸 네가 어떻게 읽었어?
<laughs>
이러면서 <laughs> 자, 연기를 겸하여 자, 해주고 네, 그리고 어머니가 여력이 되시면 같은 성인 도서를 읽어주면 좋아요.
어, 연기. 연기력이 필요해요. 어.
어, 어, 아이 책이 읽을 때, 안내 일기 읽을 때 엄마는 완역본으로 안내 일기를 함께 읽는 거죠.
아. 예. 그냥 똑같이 안내 읽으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너의 미래가 이것이다를 보여줘야죠.
아, 보여주기, 아, 보여주기, 연기네, 이것도?
<laughs> 네, 네, 보여주는 용도로.
그러니까 딱, 아, 아빠, 아, 저기, 엄마는 이제 완역본을 읽는다.
네. 자, 그리고 다른 점이 좀 있어. 뭐 이런 내용이 좀 다르다.
어.
이런 내용이 빠져있다.
아.
넌 아직 아가여서 못 읽지? 라고 살짝 찔러주면 자, 아니 엄마 나 아가 아닌데?
네.
라고 하면서 도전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물론 읽다가 중간에 포기하더라도 그 책장을 한두 장 넘겨봤다는 그 경험 자체도 굉장히 좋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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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를 던지는 거예요.
네, 미끼를 제 끈, 끊임없이 던집니다.
<laughs> 미끼를 던져서 낚는 거예요?
<laughs> 언젠가는 걸려듭니다.
아, 물 수 있다.
네.
이야, 진짜 쉽지 않다.
그래서 일 단계로 은하수 세계 명작을 읽히고, 자, 이 단계 책이 삼성 초등 세계문학이나 아이세움 논술 명작이에요.
네. 네.
이 두 가지 버전은 다른 논술학원 등에서도 이제 교재로 많이 쓰는 책이거든요.
어, 네. 어, 많이 쓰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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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삼, 사 학년 이 읽기에 적합하다.
네.
그리고 오 학년까지도 많이 읽어요.
어, 오 학년까지 읽는다.
네. 네.
이런 책들로 이렇게 흥미를 좀 쭉 끌어가 주는 게 필요한데, 뭐 대치동에서 또 어떤 초삼 학원들은 진짜 막 어린애들한테 엄청 어려운 책을 읽히잖아요.
음. 음. 음.
그럼 그때부터 얘가 이제 독서 흥미를 잃게 되는 거지.
맞아요.
예, 그래서 초삼까지는 좀 이런 걸로 흥미를 좀 갖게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어머님들과 상담 전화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어릴 때는 책을 참 좋아했어요 라고 과거형으로 말씀을 하세요.
네. 그렇지. 어.
근데 이 시기까지는 아이가 책을 진짜 즐겨서 책 읽는 행위를 좋아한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아, 초삼까지는.
네. 네, 왜냐하면 엄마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좋아서 책을 읽는 척 할 수도 있고요.
네. 책을 읽는 척 하는 걸 수도 있어, 엄마가.
네, 그리고 이런 책을 읽어봤어 라고 네, 자랑하는 용도로 쓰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 애가 연기하는 거지. 어. 그렇지. 칭찬 자꾸 해주니까.
네, 그래서 책을 정말 읽고 여기서 지식을 탐구하는 그 자체를 즐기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네, 이게 몸에 체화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고, 네, 이 시기에서는 책을 원하지 않는 분야의 책을 강요하는 것보다는 즐겁게 책을 손에서 떼지 않게.
아. 네. 네. 더 필요하다. 그렇지. 무조건 즐겁게죠.
네, 스마트폰 아직 주면 안 되죠.
그러면 스마트폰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스마트폰 그럼 언제 줘요?
저는 최대한 늦게.
최대한 이렇게 중학교 정도?
그쵸. 중학교 때도 웬만하면 안 주고 싶지만, 자, 그건 이제 사회생활이 <laughs> 힘들어지니까.
아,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책들로 이제 흥미를 좀 갖고 그 단행본으로 들어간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비룡소 클래식이나 네버랜드 클래식까지 들어가는 거는 사실 최소한 중학생 이상은 돼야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어,
사, 오 학년 시기에 공구가 많이 떠요.
아, 공구가 많이 떠서 전집을 사는 거야.
카페에서. 네. 전집을 너무 갖고 싶어해요, 어머니가.
아, 근데, 근데 세계 문학전집 저런 거 재미없을 것 같은데?
네, 아이가 아니라. <laughs>
재밌어요?
저도 저걸 다 읽어보진 않았어요.
<laughs> 그렇지요. 예.
네. 근데 저는 민음사 출판사 것도 좋아해서 같이 넣어두기는 했는데, 사실 성인이 지금 이 책 중에 아무거나 하나 뽑아서 읽으라고 해도 쉽게 읽히지 않거든요.
근데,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집에 세트로 다 구비를 해놓고 읽어라.
그러니까. 응. 어.
이건 너무 부담스러운 일이에요.
아, 전집은 좀, 아, 난 좀 그렇더라.
네. 네, 그래서 이 단계는 약간 나중으로 미뤄두시고, 네, 은하수 세계 명작이나 삼성, 아이세움 정도까지만 아이들이랑 즐겁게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예. 네. 예. 미룰 수도 있다. 예. 네. 네네. 좋겠다 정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이 이제 비문학 독서.
소개해요. 지금 삼, 사 학년 추천 도서입니다.
아, 예. 네네.
사실 꼬마 과학 뒤집기 같은 경우는 자, 육, 칠 세에도 많이 구매를 하세요. 전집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네.
일찌감치 읽는 사람 많을 거야, 아마.
네. 그리고 그 시기에도 아이들이 즐겁게 읽어요.
음.
근데 그 시기에 읽을 때는 큰 글씨만 읽습니다.
음. 그렇지.
작은 글씨는 읽지 않아요.
그림 중심으로 읽겠죠.
네. 이야기 중심으로 읽기 때문에 요 시기에 이걸 다시 읽어주면 작은 글씨까지 읽어가면서 단어의 뜻도 생각하고 그리고 교과랑 연계할 수도 있어요.
예. 어. 어. 그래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보시는 분들께서 어, 초등학교 사 학년이면 너무 애기들 보는 거 아니야?
네. 네.
우리 애는 이거 일곱 살 때 봤는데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때 일곱 살, 여덟 살 때 읽는 거는 제대로 읽는 게 아니고 오히려 사 학년 때도 이런 책을 가지고 독서에 흥미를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맞아요.
네.
사실 이 시기 때 추천 도서로 나오는 게 꼬마 과학 뒤집기가 아니라 과학 뒤집기거든요.
음. 네. 어.
삼, 사 학년쯤에 과학 뒤집기, 사회 뒤집기 세트를 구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반면 이 전집을 아주 깨끗하게 되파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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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laughs> 아이들이 읽지 않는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요 시기에 그런 책을 주-, 제공하기보다는 꼬마 과학 뒤집기로 어, 그래, 한 권 읽어주지 뭐 엄마가 원하니까.
네. 음. 음.
<laughs> 자, 그 정도로 접근을 하고 나서 아이가 흥미를 느낀다면 같은 주제의 과학 뒤집기 도서를 같이 연계해서 보면 좋겠죠.
음. 네. 음.
그리고 의사 어벤져스나 이선비 뭐뭐하다라는 건 이거는 과학 도서와 역사 도서인데요.
음. 네.
자, 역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역사 교과가 오 학년 때 시작되잖아요.
음. 네.
그 전에 삼, 사 학년 때 미리 역사책을 읽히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런데 쉽게 읽지 않아요, 아이들이.
안 읽지. 재미가 없지.
네. 일단 단어부터 어렵기 때문에 역사책 같은 경우는 만화책으로 공세를 해도 잘 안 읽어요.
그럼요. 안 읽어줘요. 그렇지.
네.
만화책도 학습 분위기가 나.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선비 뭐뭐 하다는 이야기책 형식이에요.
어.
그런데 역사가 버무려져 있죠.
어.
의사 어벤져스도 마찬가지 만화책인데 이제 과학 이야기가 버무려져 있죠.
어. 어.
자, 이런 식으로 흥미로운 책이지만 그리고 배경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이야기 책들을 제공하면서 비문학 도서로 넘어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아하. 어. 네. 음. 네. 아, 너무 좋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우리 애는 영재고 우리 애는 의사가 될 거니까 초등학교 한 사 학년쯤 되면은 이 총균쇠를 읽어도 되지 않을까?
음. 음.
뭐 이제 이런 생각을 우리 욕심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애가 책도 잘 읽는 것 같고 똑똑한 것 같으니까.
네.
근데 그러면서 오히려 흥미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네, 삼, 사 학년까지는 흥미 위주로.
그럼요.
네.
철저하게 흥미 위주로 가자 이거예요.
네.
네.
그래서 책을 좋아하는 게 우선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 오, 육 학년이 되면 학습과 독서를 분리시키기가 힘들어져요.
네. 네.
이제는 아이도 엄마도 중등을 준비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이 조금씩 생기거든요.
음. 아, 마음이 급해지죠.
불안해요. 네.
네.
그리고 오 학년쯤 되면 과학 중등 선행을 시작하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렇죠. 어.
그때 뒤집기 시리즈를 읽으면서 뒤집기는 또 심화 시리즈까지 나와 있거든요.
어. 오.
심화는 또 중등이 다 커버가 돼요. 뒤집기 시리즈와 심화 시리즈를 같이 연계해서 읽으면서 중등과학도 준비할 수 있게, 아, 이제 오, 육 학년쯤 되면은 억지로 읽힐 수 있어요.
어허. 네.
<laughs> 그쵸?
아, 아, 억지로.
네, 네.
이제는 학습에 대한 태도도 형성이 된 시기이기 때문에 비문학 도서가 즐겁지 않더라도 읽어낼 수는 있습니다.
네. 음.
요럴 때 뒤집기 시리즈를 제공을 해주고, 이거 토론왕 시리즈도 다른 논술학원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책이에요.
네. 음. 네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는 배경 지식이 굉장히 흥미롭게 들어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정말 토론을 할 때 쓸 수 있는 자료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흥미로운 주제 같은 경우에는 사 학년도 읽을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 어. 음, 음, 음. 네.
네.
아, 어, 지금 이렇게 아기를 이렇게 읽게 만들면은, 어, 뭐, 두려울 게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laughs>
아니면 완벽해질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요?
이거 완벽히 다 읽기는 힘들죠, 물론.
아, 그래요?
그렇지만 진짜 엄마의 마음에서는 다 읽히고 싶으니 관련 주제, 흥미로워하는 주제를 뽑아서 이제 한두 권씩이라도 제공해 보는 거죠.
<laughs> 음, 음, 음. 네네.
끝까지 읽지 못하더라도.
그렇죠. 재밌어 하는 거 중심으로 해서, 예.
네. 네. 그리고 다음은 고전소설입니다.
네.
자, 재미만만 우리 고전은 이제 웅진주니어 출판사 건데요.
네. 네.
이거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모두 추천을 했어요.
음.
반드시 읽어봐라.
어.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래동화 다음 단계로도 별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쉽게 쓰여져 있어요.
음. 음. 어.
오, 육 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휘리릭 읽을 수 있습니다.
음.
부담 없이.
아, 너무 좋다.
네. 근데 그래도 이 줄거리만이라도 알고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
네.
나중에 고전소설 공부할 때 어휘들 때문에 그 못 읽습니다, 애들이.
음.
근데 내가 이거를 별주부전 내용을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어.
네. 음.
그러면 편안하게 읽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려운 어휘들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어.
이제 고전은 강추, 필독 도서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저희 재원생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국어 선행을 시작한 친구들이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는 이 다음 단계로 이제 다른 출판사 것도 추천을 해드렸어요.
음. 네네.
그래서 소개만 드리자면 빨리 읽을 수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창비나 휴머니스트의 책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재미만만 우리 고전을 읽고 나서 창비의 고전 시리즈를 읽으면 그 다음이 휴머니스트예요.
네. 아, 휴머니스트 고전 시리즈. 어.
휴머니스트가 가장 어려워요. 그래서 단계별로 이어서 읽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너무 급하게 완역본을 다 들이밀면 아이들 힘들어하니까요. 네, 줄거리부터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그래도 돼요.
그럼요. 재미만만만 읽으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초등에서는 이것도 충분하다고 보고요.
재미만만만 뭐 읽어도.
이제 저희 재원생 같은 경우에는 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단계까지 이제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아, 그렇지. 아, 아, 우리 기파랑문해원 재원생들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있는 단편 소설은 이게 배경 설명이 굉장히 자세해요.
네. 어,
그래서 학원을 다니지 않고 집에서 책을 읽는 경우에는 이 시리즈를 이용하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네. 배경 설명이 자세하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줄거리 말고 이 소설이 쓰여진 시대 배경이라던가 이 인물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
네. 음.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어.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런 게 설명이 나와 있구나.
네, 그런 설명이 추가돼 있어요.
추가돼 있구나.
네.
그럼 원래 이 순환이나 오발탄에 나오는 그 어려운 어휘들은 그대로 나오긴 하는, 하지만,
네, 그 어휘에 대한 설명도 추가돼 있고요.
설명이 다 있어요. 사실 수난이 대 오발탄 이런 그 작품들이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어휘 이런 것도 단편소설 힘들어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을 달아놨구나.
네, 맞아요.
배경, 그리고 애들이 또 배경을 이해 못해요. 어, 왜 이렇게 행동하지? 이 사람들 왜 이런 행동하지?
음.
이런데 그런 것도 설명이 나와 있다는 얘기군요.
그쵸. 이거를 학원에서 필독 도서를 읽는 경우에는 학원 선생님이랑 다 수업을 통해서 해결되는 부분이지만 아이가 집에서 혼자 읽을 경우에는 이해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렇지. 책 집어 던지죠.
네, 그런 경우에는 이런 책을 선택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그렇죠. 학원에서 선생님이 다 설명해 주니까 뭐 이제 적당히 할 수 있는데 혼자 할 때 이거 혼자 읽으라 그러면은 솔직히 읽기가 힘들어요.
음. 네.
좋은 책이 너무 많네.
너무 많죠.
나 왜 모르고 있었지? <laughs> 어, 좋은 책이 너무 많네요.
못 가져온 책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laughs>
이거 뭐 책만으로도 또 충분히 의사 되겠는데?
자. <laughs> 자, 다음은 자, 오, 육 학년이라고 해서 어떻게 공부만 하겠어요.
<laughs> 네. 네.
흥미 위주의 책도 읽어야죠.
예. 흥미주의 책.
네.
어.
자, 이 오백 년째 열다섯이라는 책은요.
네.
손, 주인공 소녀가 오백 년째 계속 열다섯 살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드라마 같은 거 본 것 같은데? <laughs> 별을 뭐.
<laughs> 굉장히 유치해 보이죠.
예, 예.
굉장히 유치해 보이는데 이거 제가 다 읽었거든요.
네. 네.
되게 재밌어요.
아, 시리즈인가 보네?
네.
어.
원래 일 권만 나왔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독자들이 요청해서 다음 권이 나온.
네. 음.
근데 이 시리즈에 단군신화, 전래동화, 그리고 뭐 삼, 삼국유사에 나오는 설화들까지 이게 다 버무려져 있거든요.
예. 예. 아하. 오백 년을 훑는구만. 예. 어.
그래서 이런 걸 읽으면서 어머님이 이제 캐치를 하시면 그런 것들까지 다 옆에서 추가 도서로 <laughs> 제공을 해주면 너무 좋죠.
세상에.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 책의 어떤 의도가 약간 애들이 재밌게 읽으면서 그, 그런 것들도 좀 익히라는 식으로 그렇게 의도가 그런 의도인가 보네.
네. 네, 확장할 수가 있는 좋은 책이에요.
어, 교육적인 의도가 좀 있는 책인가 보네요.
네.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고등학생들이 연애도 하고 <laughs> 질투도 하고 <laughs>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서 흥미 위주로만 읽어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어, 어. 아, 흥미지수 재밌고. 어쨌든 뭐, 흥미지수 뭐든 뭐 저는 솔직히 책을 읽으면 감사한 거니까.
네. 음. 네. 그럼요. <laughs>
아, 뭐 읽으면 감사한 거지. 뭐 맨날 스마트폰 보고 앉아 있는데.
네.
그래요?
그리고 사춘기 관련 도서도 가져와 봤어요.
예.
이제 사춘기 대 갱년기라는 제목이 너무 마음을 확 이끌죠.
예. 아, 아, 이끌어요? <laughs> 아, 모를 것 같은데 어떻게, 어, 좋아요.
<laughs> 자, 네. 그래서 요런 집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저희 학생들한테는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많죠.
이제 한번 읽어보라고.
어, 아, 어.
물론 학습과 관련은 없지만 이제 오, 육 학년 친구들이 이제 사춘기가 오기 시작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요런 도서를 읽으면서 아이 마음은 어떤지, 엄마 마음은 어떤지 서로 같이 읽어야 해요.
어, 어, 엄마가 읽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같이 읽으면 좋은 책이고요.
음,
그리고 사춘기와 관련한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예.
그리고 도서관에 가보면 사춘기 그런 성교육에 관련한 책이 코너가 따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어. 아, 그렇구나.
네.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거기서 마음에 드는 책을 한두 권 골라서 책상 위에 이제 툭 무심히 올려놓으세요.
네.
강요는 하지 마시고.
아,
근데 아이들이 관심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열심히 읽습니다.
네. 아. 아, 그렇구나. 책을 툭 얹어놨는데 뭐 그냥 한 번도 보지 않는 걸 제가 보긴 했지만은 그리고 또 흥미 위주의 책이라고 해도 어떤 책도 저는 굉장히 문해력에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그리고 성장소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저희 기파랑에서도 다루고 있는 책들인데요.
네. 그렇죠.
성장소설의 아이들이 감정이입을 굉장히 잘해요.
음.
본인들 나이 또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깨닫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맞아, 맞아. 많죠.
네.
예.
그리고 오, 육 학년 시기는 아이들의 독서 능력의 갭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시기예요.
음. 아.
읽는 친구와 안 읽는 친구의 갭이 굉장히 커요.
결정되는 시기라고 봐야 돼.
네. 그래서 이제 성인 도서로 도약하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는 독서와 멀어지는 친구들이 있는.
하면
네.
이별하는 친구들이 있죠.
<laughs> 네.
그리고 또 오, 육 학년 때 또 학원도 엄청 보내고 뭐 시험 준비도 많이 하고 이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흥미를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성인 도서로 도약할 수 있는 징검다리 책들을 소개합니다.
네. 아, 징검다리 책들.
네, 네.
예.
징검다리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저는 한 번에 단계를 점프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 점프가 안 돼요, 사실은.
네, 네, 불가능해요. 던져버릴 수 있어요. <laughs> 하나는 불편한 편의점, 이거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아, 아.
다른 책들도 유명한 책들인데 이게 아이들을 위한 책은 아니에요.
네.
청소년 도서는 아니지만 아이들이 읽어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쉽게 읽히는 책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네. 음흠. 그렇죠.
그리고 다음 책은 벽돌책 도전하기예요.
아, 벽돌책?
네, 이거는 왜 넣었냐면 저희 기파랑문해원 중등관에서 벽돌책을 읽고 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저희 자랑 아닙니까?
아, 자랑.
네. <laughs> 네.
중등은 또 이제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등까지는 이제 완전히 흥미 영역으로 가고 중등은 벽돌책 가죠, 우리가.
네. 네. 네.
예.
중등 벽돌책이 다 비문학이에요. 맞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문학 벽돌책을 준비해 왔습니다.
예. 아하, 문학 벽돌책.
네. 사실 비문학보다는 문학이 책장이 잘 넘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공하기 쉬워요.
예. 아, 당연하죠. 그렇죠.
또 읽다 보면 한 삼분의 일 지점만 넘어가면 손에서 놓을 수 없어요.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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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궁금해가지고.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네.
어.
그래서 삼분의 일을 넘어가는 게 관건이거든요.
네.
소설은.
네.
그래서 이 책들이 다 이렇게 두꺼운 벽돌책인데요.
<clears throat> 네.
사실 이 책들 저 다 성인이 되고 나서 읽었거든요.
그렇죠.
아이들이 읽기 힘들 수 있어요.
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래도 한번 던져주는 것은 좋다.
그럼요, 그럼요. 음. 음. 근데 여기서 잠깐 제가 말씀하셨지만은 어렸을 때 책 많이 읽으셨죠?
네. 어릴 때 아주 많이 읽진 않았어요.
좀 읽었는데 오히려 성인 돼서 또 책을 더 많이 읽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학부모님 너무 걱정할 게 없는 게 의외로 대학 가서 이렇게 책, 성인 돼서 책을 많이 읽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혹시나 또 책을 안 읽는 어머니들은 지금 고민이 많잖아요. 이런 거 아, 우리 애는 안 하는데 뭐 이럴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아이들이 이제 대학교 가서 성인 돼서 책을 많이 즐기는 사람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
음.
많이 봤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책을 아주 많이 읽진 않았지만 책에 대한 긍정적인 정서가 남아 있었어요.
네. 네. 아하.
근데 어린 시절에 몇 살 때인지 기억도 안 나요.
음. 음.
근데 어린이날인데 아빠가 이제 교보문고를 데리고 가신 거예요.
예. 어.
근데 그날 풍선을 나눠줬어요.
어.
근데 풍선을 손에 들고 원하는 책을 사주겠다고 해서 막 책을 고르다가 아빠 얼굴을 보려고 이렇게 고개를 들고 올려다 봤어요.
네. 어. 네. 어. 어, 올려다 봤어.
원래 아빠를 보는데 교보문고 천장이 거울로 돼 있었거든요.
어. 어.
지금 제 기억엔 그래요.
네네네. 네네.
정확하지 않지만.
예.
그래서 천장을 딱 봤을 때 다른 친구들이 들고 있는 그 풍선의 색깔과 아빠의 얼굴과 그리고 그 책과 그 거울 속의 풍경이 굉장히 따뜻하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
예. 네. 어. 풍경이. 어.
음.
아버지의 근데 표정이 그때 어때?
좋았죠.
표정이 좋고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이런 거 생각한 거야.
네네. 음.
야, 우리 딸이 <laughs> 책을 고르네. <laughs> 아이 좋아라 이러면서 막 해맑게 웃고 있었는데 그걸 포착하셨구나.
음. 네.
어.
그래서 그런 장면 장면들이 마음속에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과 관련된 즐거운 기억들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래요. 좋아요. 그래서 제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제 얘기 그만하겠습니다.
네.
전집 대문 앞에 내가 봤을 때 한 트럭 정도 온 것 같아.
음.
근데 책이 <laughs> 너무 지루한 책이야. 이걸 초저에 줬으니 어머니 좋아요.
네. 그리고 책 고르는 방법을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책 고르는 방법. 자, 지금까지는 추천 도서였어요.
네.
아, 정말 이렇게 벽돌책 뭐 여기까지 안 가더라도 우리 애들이 재밌는 책들만 가지고 초등학생 생활을 보내도 정말 나중에 학습에도 도움되고 그리고 우리 또 사고 확장하고 이런 데도 너무 도움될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좋은데 그럼 책을 어떻게 골라야 되느냐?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